일 분 전래동화 우렁각시. 옛날 산골 마을에 마음 착한 청년이 혼자 살고 있었어요. 그는 늘 바쁘게 일했지만 집안일엔 손이 부족했죠. 그러던 어느 날 집에 돌아온 청년은 깜짝 놀랐어요. 아무도 없는 집인데 따뜻한 밥과 반찬이 준비되어 있었어요. 그날부터 매일 집엔 따뜻한 밥이 차려져 있었죠. 궁금해진 청년은 몰래 숨어서 지켜봤어요. 놀랍게도 항아리 속에서 우렁이가 나와 사람으로 변했어요. 그녀는 말없이 청년을 위해 밥을 지어주고 있었어요. 청년은 우렁각시에게 고마움과 사랑을 느끼게 되었어요. 마음을 담은 정성은 언제나 사랑이 되어 돌아온답니다. 일 분 전래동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